거예요. 네. <laughs>
자, 구독자 여러분, 난초 때문에 이게 참 멀쩡한 두 분이 부부지간에 모든 걸 의료시설까지 불편함을 감수하고 들어왔는데 정작 와보니까 예쁘게는 지었는데 난초가 배부르지 않도록 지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도
자, 구독자 여러분, 지붕 위에서 해가 들어와야 되는데 해가 일부만 들어오게 돼 있죠.
음. 음.
예, 저렇게 되면 난초는 어, 순광합성 양이 워낙 적어져 버려서 배를 골른 상태로 살게 되죠.
음.
저렇게 되면 어, 고가의 난초들, 예를 많이 갖춘 난초들은 감수성이 높기 때문에 못 견뎌내죠. 유리 온실, 또 자동화 온실의 최고의 관건은 난초 이파리 전면으로 해가 바로 내려갈 수 있는, 이게 최고 관건이에요. 근데 이 건축물 형태로 지으면 주로 놓치는 경우가 이걸 안 하죠.
음.
옆에서 오는 걸 보고 하면 옆에서 햇빛이 가면 난초 이파리 이렇게 돼야 이야기가 되는데 난초 이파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, 안 되죠. 구독자 여러분, 요번 대구 가톨릭대학 십이 기 제 교육생 아, 인 저보다 한 살 반 형이에요. 사보 온다고 또 이 불경기에 막걸리 한 잔 또 사러 왔습니다. 왔는데 난초 조금 하셨거든요. 근데 이제 교육을 받으니까 좀 달라진 점이나 아니면 그런 거 있으면 잠깐만 이야기해 주세요.
예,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음, 일단 좋은 점도 많았고 선배님 댁에 난시를 와봤습니다. 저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그 교육 받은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한번 보니까 단점이 너무나 많습니다.
천천히 찍어라. 똑같이 찍지 말고. 아, 이거 잘하셨네요. 물 바깥으로 빠지죠? 아, 지금요, 지금 온도가 아직 좀 들어온다, 그죠? 이 난실을 어, 제가 보니 어, 첫 번째 문제가 어, 지붕에 지금 저 했는 것처럼 전부 다를 하십시오. 전부 다를. 예, 해가 다 들어오게 전부 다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동쪽이 돼요. 동쪽이 그쪽이면 저 안에 있는 저 한마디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가 저, 저 끝에 하나 놔놓고 안에 하나 놔놓고는 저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이제 유리로 오픈시키시고요. 예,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점이 이 바닥에 바닥.
아, 그 지난번에 명장님 말씀하셨어. 이, 이거로 다 하라고.
예, 바닥에 물 주면서 떨어졌는 그 물 속에 곰팡이 균이나 이런 게 이 밑에 엄청나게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려면 떨어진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구조가 있든지 아니면 락스나 알코올 등을 자주 쳐줘가지고 깨끗하게 해주든지 등을 해야 되겠죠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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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소독하라고. 네네네. 음,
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물 줄 때 싹 내려가면 제일 좋겠죠.
음.
그 다음에 이게 지금 가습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, 가습은 그 질병이나 이런 데 노출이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존재를 하고 필요, 필요성이 있지. 병이 함께 생길 것 같으면은 우리 그 애기 가습기 해가 죽은 사람 많잖아요, 옛날에.
네, 맞아요. 예.
예, 그런 경우에 해당되거든요.
음,
싹 하고 스폰지 있죠.
네.
이불점에 가면 스폰지가 전부 구멍이잖아요.
네네네.
스폰지를 네 겹 정도만 하면 한 이 정도 되죠. 스폰지를 가지고 와서 물을 잔뜩 먹여가지고 이런 데다가 노출시켜 놓으면 엄청난 양의 습기가 올라가지고 안에 조절 다 돼요.
음,
아니면은 수건 큰 거를 여기다가 그 해수욕장 가면 감는 수건 있죠.
음,
그거를 아침에 물 묻혀가지고 걸어놔놓고 가면 그 수건에서 나오는 습도가 안에 꽉 채우니까 습도는 깨끗한 습도가 있어야 되지, 이 균이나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.
음,
이렇게 되면 곰팡이 밀도가 조절이 안 돼가지고 병이 많이 생겨요.
음, 음, 음.
그 다음에 바닥에 난방은 잘 하셨고, 또 보안에도 신경을 잘 쓰셨고, 자, 이거, 이거 잘 하시, 이거 잘 편하죠? 아, 이거 굉장히 편하죠. 이거 잘 하셨고, 그 다음에 수중모 다도 있고,
네.
싹 다 드러내고, 저거 다 드러내고, 이 난실 안에는 깨끗하게 난초만 있어야 됩니다.
음, 음, 음,
이것저것 있으면 약을 전부 다 쳐줘야 돼요.
음,
난실 안에 딱 난초만 있고, 난초에서 물이 떨어지면 싹 빠지고, 햇빛이 잘 들어오고, 자외선, 지금 자외선 밀도가 너무 낮아요. 자외선이 곰팡이나 세균 조절하잖아요.
음,
자외선이 촥촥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 벽이 지금 많잖아요, 그죠?
네.
이게 많기 때문에 위에서 들어오는 빛의 의존도가 월등히 높아야 됩니다. 유리온실은 전부 유리잖아요.
네네네네.
그래도 그 조도 더 높이려고 기둥을 가는 걸로 하고 시설물을 최대한 슬림하게 하거든요.
음.
이 지금 이게, 이게 지금 너무 많이 가리니까 위에서 들어오는 빛은 일 퍼센트라도 더 만들 수 있으면은 이게 완전 대머리를 만들어서라도 들어와야 됩니다. 이 구조가.
네.
음. 아, 구독자 여러분, 보니까 안에 저 불필요한 여러 가지 난석이나 또 뭐 또 자재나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난실이 있으면 안 됩니다. 난실은 오로지 난초만 있고, 그 다음에 깨끗한 난초만 있어야 되고, 튼실한 난초만 있어야 되고, 돈이 될 만한 또 가치가 좀 높은 우량 품종만 정제하고 엄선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. 과거하고 다릅니다. 양호한 시절 아니고, 오늘 와보니까 조금 저 안에 주변에 저쪽으로 저런 부분들도 오늘 충분히 논의를 해서 아마 개선을 시킬 겁니다. 시키고, 그 다음에 외벽이 너무 두텁고 측면으로 들어온 채광이 현저하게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, 지붕에서 들어오는 빛이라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야 되고, 또 부족하는 게 해놨네요. 해놨는데 오늘 이거 작동시켜 가지고 제가 조도를 한번 볼 겁니다. 제가 볼 때 조도가 조금 낮을 거예요. 전반적으로 조금 모자랐어요. 난초가. 화분이 너무 적어요. 화분이 적으면 난초 살이 안 찝니다.
음.
아, 구독자 여러분, 이 아래쪽 잎이 좀 노랗죠? 누르스름하게 이 전반적으로 또 그렇습니다. 이 아래쪽 잎이 조금 누르스름한 어, 경향을 보이는 데는 대부분 다가 영양 상태가 나쁘다. 뭐 지붕을 보니까 당연히 뭐 이래도 정상 입력에 맞추고 본다면, 그런데 오늘 저 영양 상태가 조도 부족에 의해서도 발생되지만 무기물 공급이 지금 안정적으로 되었는가도 대화를 통해서 한번 또 진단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요약하자면 해가 많이 들어오게 해야 되고, 여기 이 난실은 두 번째, 아, 바닥에 그 침출수가 내려가서 발, 끊임없이 발생되는 이 곰팡이 밀도, 특히 후사리움 밀도를 어떤 식으로든 바닥을 개선해서 자갈을 다 걷어내고 비닐을 깔든지 아니면 뭐 세면을 하든지 해서 어, 맨홀을 묻어가지고 물을 주게 되면 물이 싹 모여가 바깥으로 싹 빠지게끔 하고 주변 정리하고 어, 그렇게 어, 해야 될 것 같네요. 갖고 근데 영양 상태가 좀 덜 좋은 게 화분이 협소하고 작으니까 조금 더 가중이 되는 것 같은데 화분을 조금 키우는, 우리 수평근 유튜브에 많이 이야기하죠. 수평근이 갈 수 있게끔 방법을 한번 찾아보고, 또 상태가 좀 덜 좋은 것들도 다른 또 감염이 특히 또 있는 게 있는가 한번 살펴보고, 그렇게 해서 이 수, 물은 수도물이죠.
네.
아, 그렇게 해서 아, 하면 될 것 같네요. 네, 감염이 좀 여기 있잖아요. 요렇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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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여기 반점이 많죠.
예.
자, 이 정도 되면 이런 것들은 치료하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버려야 돼.
드러내야 되죠.
버려야 돼.
넓게 하면은 뿌리가 이게 쫙 뻗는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
그렇죠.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.
예.
이래 수평근으로 가서 내려가야 약물 다 받아 먹는데.
예. 예. 그러면 화분이 좀 더 커야 되는 거죠.
그렇죠. 화분이 이건 너무 적잖아요. 이거는
근데 그 화분이 크면은 좀 습하지 않아요? 화분, 습하는 건 관계없어요?
습해야지 난초 잘 크지. 아, 예. 근데 저 불결한 난실은 습하면 안 돼요.
예. 음.
근데 우리가 불결한 난실에다 기준을 놓고 맞추면 아무것도 해법이 안 나와요.
음.
샷을 정상적으로 풀스윙 하는 데다 맞춰야 되지.
음.
풀스윙 하면은 뭐시 거리 조절 안 돼가 팔십 퍼센트만 하는 데다 맞추면 일 자체가 안 됩니다.
음.
그건 이해되시죠?
예.
그래서 이거 내경 요거밖에 안 돼요.
음.
우리 입구만 크지 이게 화분이 일본 화분 다 좋은데 요거 들어가면 핏이 너무 살아가지고 실제 난초가 제일 보대끼는 자리는 굉장히 쫄려요.
음. 음.
그리고 이 난초 화분은 스판이 제일 좋아요. 대만 가면 전부 다가 그 수박 모종 포트 있죠.
예.
스판에다 다 심어요. 비싼 난초는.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이거 비싸잖아요, 일본 거.
그렇죠.
이거 잘못됐어. 이거 파는 사람들이 그냥 저거는 이제 남으니까 파는데 이거는. 네, 그 다음에 그나마 이거 작은 돌을 써가지고 이만큼 온 거예요. 오늘 또 용기를 내셔서 저를 청해서 오늘 상당히 지금 문제점들을 이제 고쳐지겠죠. 또 고쳐야 되고, 그렇게 해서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여기 있는 난초들은 전부 다가 아, 저희 회사 난초처럼 뿌리가 깨끗하고 배곡 같고 숫자가 맞고, 그 다음에 조도가 충분히 나와서 이 뿌리의 영양 상태가 텅실텅실하게 누가 봐도 퍼덩퍼덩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난초도, 난초로 거듭날 것입니다. 그리고, 어, 컨설팅을 이렇게 받으면 제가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지도를 합니다. 왜냐하면요, 돈 받으려고 컨설팅 하는 게 아니고 이 참 소중하게 우리 난게 이 년이 됐는데 돈 들어가고 시간 들어가고 인생이 들어가는데 한번 즐겁지도 못하고 이렇게, 어, 가는 분들 구제하기 위해서 제가 하는 것이죠. 우리가 치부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체계적으로 제대로, 어, 저희들 지금 에프엠을 안 하신 분들은 원래 오비가 좀 납니다. 그게 뭐 부끄럽습니까? 줄이면 되죠. 줄이려고 노력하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, 어, 한번 또 조금 힘든 역경이나 상황이 있는 분들은 해보시기를 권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